미안, 귤. <laughs> 너 옆에 있잖아. 이거야. 잘 나오네. 잘 나오는데 엄청. 목대장 같이 혼자 사라졌어. <laughs> 우리 버리고. 아, 우와, 구워 먹었어. 다들 욕망의 항아리처럼 <laughs> 야무지게 남아요.
일단 심원역이 3번 출구밖에 안 되거든?
응.
지금 차 타고.
엄청 가깝네. 그럼 빨리 저거나 바꾸자. 호텔 조식.
응.
조식 날짜를 바꿉시다.
여기 마사지 받지 말라고 써있더라.
아, 그래?
비싸고 별로야.
별로래? 그럼 한결이 마사지샵만 이용해야겠다.
제가 베이징이라 말씀드렸죠. 베이징에서 버틸 때 이제 방 빼야 되잖아요. 가야 되니까는 거기 베이징 안에 뭐가 있었냐면 자금성이 있고요. 자금성 안에 고궁.
와, 이거 봐. 샤해.
야, 점점 더 뿌얘지는 것 같은데?
고장난 거 아니야? <laughs> 머리가 없어.
안 닦아서 그런 거 아니야, 연주는?
이거 봐. 맞아.
아,
왜 그래? 반응이?
아,
아니, 핸드크림 묻혔어, 내가.
아, 지사구나.
아, 멋지다. 멋진데 완전 MZ 같아. 아, 뭐야? 이거 여왕머리가 누군지?
저쪽이요, 그냥.
아,
여기 호수다.
여기가
이게 버섯 그건가 봐.
여기서나 찍을까?
바다지랍니다, 버섯.
귀여운데?
저기가 공주 대가리.
어? 귀여운 공주 아니었어? <laughs> 식빵들 같은데? 맛있는?
아, 식빵 먹고 싶다. 너무 맛있겠다.
그치? 음.
거북이 보고 싶은데. 이건 하마바위고. 어. 이거야말로 거북바위. 이거 어때? 만두바위? 빠오지바위.
그렇게 안 부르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 별로 안 닮아서?
네, 눈에 띄네 바위. 아.
없는 거 하나요? 네. 10조요. 다색 하나, 3개, 고수 없이 3개요. 네, 닭날개도 3개죠. 네.
응.
16조요.
단색 하나요.
단색 하나,
닭날개 4개요.
4개요.
고수 없이 3개요.
고수 없이 3개요.
네.
없이 3개.
잘하네.
뭘 어딜 가야 되는지, 뭘 사가야 되는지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대만에서 사갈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만에서 사갈 거는 딱 세 가지예요. 한국에서 싸고 여기서 비싼 것들. 아니 반대인데 잠깐만. 우리 카발란 위스키 대만 대표하는 거고요. 오마르 위스키 이렇게 양대 산맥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우리 내려서 같이 이동하겠고요.
뽀송, 조금 뽀송해졌다, 다시. 뽀송?
오보송.
어? 뭐라 했어? 이모송?
오보송.
오보송? 아, 오보송. 아, 나 오보송 싫어해. 아.
빨리 오세요.
네.
아, 귀여워, 완전.
아, 귀여워. 어, 뜨거워.
나야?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귀여워.
어때, 앉을까? 앉아. 저쪽 일단 가볼까?
응. 응.
아, 좋아.
이쪽도 예뻤어. 저쪽. 어. 밥 먹을 곳을. 이런 데 괜찮다. 응.
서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부러워할 것 같아. 아, 기대된다. 대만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맨날 맨날
<laughs> 기분 좋으신가 봐.
잘 찍었을 것 같아, 뭔가. 나 그거 동파육 덮밥 미슐랭 거기 가보고 싶어.
거기 가자.
맞아.
잘 찍으셨어?
응.
이게 더 예쁘지 않아? 나 파란색 할래.
연분홍보다?
한결이 파란색?
그러니까 파란색 뭘로 해?
왜 이렇게 많이 사가 이거?
<laughs> 이거 밑에 이거.
또 시작이네. 잠깐만 들어줘.
예, 구매 완료.
내 가방에 넣어줘, 언니. 흔들려?
별로 흔들릴 것도 없는데?
이 정도면 버틸 수 있어.
여기가 아닌 거 아니야? 그냥 다리 아니야, 이건.
아니, 흔들리는 소리긴 한다. 아, 무서운데? 나 못 가겠어.
그럼 뒤로 가.
들어가자, 한결아.
응? 하나 시켰어? 두 개 시켰잖아. Thank you.
<laughs> 이 소리가 기계에서 그런가?
아니, 바닥이 너무.
흔들어서 흔들리는 게 느껴져서?
바닥, 나 비행기에서도 못 움직여.
무섭기도.
뭐 달려있는 게 귀여운 것 같아, 이런 거보다. 할머니들이기에.
아니면 양 중에 예쁜 걸로 골라서 하나 달라는 거야.
야, 그거 은정이가 맨 처음에 한 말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똑같이 따라했는데?
어, 한번 뭐, 그 표절 해봐.
자, 왼쪽에 요새 지우펀 명물 중에 하나 새우 한 잔씩 참고하세요. 자, 왼쪽에 요즘 우리 행복감 아시죠? 밀크티집. 자, 오른쪽 여기도 할인 들어갑니다. 음료 가게 취두부 조심하시고요. 들어갑니다. 보이는데 다 바로 사가나시고요. 나올 때 참고하세요. 들어갑니다. 자, 커피도와 크래프트 가빈명가 여기고요. 용캉제도 있는데 여기만 5 플러스 2 할인 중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연극 같아, 연극 무대. <laughs> 연극. 아, 귀찮으니까 여기서 사갈까?
응, 좋아.
내일 줄 서, 그럼 내일 완전 개이득이야. 시간 많이 남아.
알?
무슨 소리 하니 웃기다. 아저씨. 머리끈 있는 사람.
맥주 안 팔아서 아쉬워. 나 맥주 먹고 싶었다. 머리끈 하나 줄까, 이거?
어, 맥주 파는 거 같, 아, 아니구나. 간장이구나.
많이, 많이.
아.
아, 배불러. 김맛. 좋아요.
아, 맞아, 맞아. 아, 스테이크 맛 이 특이하다 그랬는데 둘 중에 뭐 먹을래?
김.
어.
와, 김밥 맛.
그런 거 맛있어. 베트남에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
오.
아, 배불러.
그러니까.
아,
뭐요? 와, 잘한다. 이거 원빈이 못했는데. 언니는 잘한다. 통증 같다, 언니 얼굴.
왜 나만 빨개 근데?
잘 모르겠어. 김을 맞은 것 같은데.
어제 나만 빨개.
저 많이 드세요.
풍등소녀. 사과, 홈런볼, 과자, 맥주.
그 아른아른한다.
뭐?
안 사온 것들.
아, 헐, 양이 진짜 적다. 한국보다 심한 것 같은데?
어디 맥주마다.
자꾸 놀려.
웃긴 걸 어떡해. 야, 진짜 맛있게 생겼다, 먹어봐.
와, 뿔 솟아있네.
음.
아하?
초코가 더 진해, 홈런볼보다. 바삭 더 바삭하고. 애플 돌린 홈런볼 맛.
언니가 더 프로 유튜버 같다. <laughs> 맛있다. 아. 응? <laughs> 아무 초점도 안 잡혔는데. 아이씨. <laughs> 꺼라. <laughs> 그만해. 그만.
프로다. 힘을 너무 잘 준다.
때려서 힘 빼.
야, 좀만 내려와. 그냥 약간 이렇게 하세요. 아유, 아유. 저기요. 힘 빼시라고요.